오늘은 크리스마스. 원래 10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루돌프 아니세요? 루돌프 아니세요? 루돌프다. 루돌프다. 루돌프 아니세요? 루돌프다. 루돌프다. <laughs> 산타 어디 두고 왔어? 23분. 너 이거 하나에 90ml거든? 너 몇 ml 먹을 거야? 한 3개 타야 되나?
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집에 찾아보니까 개 오래된 거긴 한데 빨간색 색소가 있었던 거야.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써?
이거
잠깐만, 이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 귀여워.
왜 저래?
아, 귀여워. <laughs> 난 응원할게.
야, 네 옷이 배경이네.
그치?
어떻게 어쩜 이렇게 딱 맞춰서 입고 왔어?
그러니까. 원래 하얀 거 입으려다가 약간 뭔가 크리스마스니까. 이거? 와, 나 강아지 방구 소리 처음 들어봐. 대박. 진짜 사람 방구 소리 같구나. 대박이다.
아니, 쟤도 지금 장염 걸려가지고.
아, 쟤도 장염 걸렸어?
어.
아니, 같은 거 먹었어? 뭐야?
몰라.
같은 거 먹었나 봐.
아, 개웃겨.
여기에다 이제 고운 거품이 이렇게 쑥 올라오면은 와, 미쳤겠는데? 진짜 탐앤탐스에서 먹은 것 같을 것 같은데?
아, 왜 저래? 이것을. 오, 야, 딱 돼. 근데 얼음 못 넣겠다.
대박, 대박, 대박. 응!
맛있어?
응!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이거 너 줄까?
응.
알았어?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
그렇다.
얼음 넣어서 끝! 됐어. 우리 이거 이제 마라샹궈랑 먹으면 돼. 아, 개웃겨.
빨리 먹자.
오케이.
네.
아이, 말을 하지. 씨, 이거 뭐야. 수습해봐. 약간 손이 떨어진 거지, 여기에.
뭐 하는데?
아니야.
뭐 하냐고! <laughs> 뭐야! 뭐 하냐고! 왜 여기 법규가 있냐고! 장난해? 아, 이게 뭐야? 웬 고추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뭔데? 웬.
고추 떨어졌어요.
아니, 야, 모양이 너무.
오! 고추 떴어.
아!
야, 그렇게 치면은 그냥 여기에다가 짜고 들어 올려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응? 괜찮은데?
근데
아! 아!
귀여워.
불 끌까?
그러자. 얘 모자가 타버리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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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귀여워. 얘 더 느낌 있어. 근데 약간 살인사건 같기도 하고.
오! 네? 응, 귀여워. 이거 누구야?
오, 판데.
솔로 여자 셋의 크리스마스. 나도 여자랍니다. 방금 꼈어. 아, 얘 방금 꼈어.
와, 대박.
야, 얘 방금 꼈어.
와, 우와. 대박이다, 보라. 진짜 장염이긴 하네, 애기가. 고생하네.
너 내가 방귀 껴도 그렇게 해줄 거야?
와, 대박. 진짜 방구 냄새 개지리는데?
아, 그거 좀 심하다. 부끄러워서 사람 먹고 있는데 그러지.
아니, 이거 진짜 사람 방구 냄새보다 더 지독한데?
어!
왜 이쪽으로 날려? <laughs>
아니, 이게 퍼트리는 거야. 아!
아, 알았어. 너무 민망해? 알았어. 알았어. 그럴 수도 있는데 언니들이 참 그렇다. 그치?
아, 근데 나 이제 보프리 먹으면서 알 것 같아. 그래? 독특하게 있어.
왜 저래?
가지마.
메리 크리스마스!